자, 오늘의 이슈입니다. 최근 이란의 무차별적인 드론과 미사일 공습을 거의 완벽하게 막아낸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천문학적인 비용인데요. 발사 비용이 이천 원에 불과 한화 레이저 대공 무기가 세계 최초로 오는 하반기 우리 군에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의 삼백오십여 대의 드론과 로켓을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현존 최고의 방공 시스템인 아이언돔에 백 퍼센트 가깝게 격추가 되지만 문제는 가격입니다. 아이언돔 미사일 한 발당 가격은 약 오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천만 원입니다. 이스라엘 군 당국은 이번 이란 공격 방어에 하루 최대 일조 팔천억 원, 군 연간 예산의 약 팔 퍼센트가 소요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이스라엘은 미사일 대신 가격이 저렴한 레이저를 활용한 아이언빔을 연구 개발해 내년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한화는 이천십구 년부터 연구 개발해온 레이저 대공 무기를 하반기 세계 최초로 우리 군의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한화 레이저 무기는 드론 등 무인기를 요격할 수 있으며 일 회 발사 비용은 이천 원으로 방산업계 최저 수준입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스라엘의 아이언돔 칠천만 원에 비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군당국 무기시험 평가에서 삼 킬로미터 밖에 있는 표적을 모두 파괴하면서 국방부로부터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본격 국방부가 무기 양산에 일조 원 이상 투입할 예정이어서 한화 주력 상품에 기대가 있는 상황입니다. 레이저 무기 체계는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하면서 향후 중요한 무기 체계로서 부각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출력을 더 높이고 사거리를 더 늘려서 차세대 레이저 무기를 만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차세대 무기들이 나올 예정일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습관처럼 뉴스를 챙겨보시는 여러분들이라면 당장 도움될 만한 선물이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런 대국민적인 뜨거운 화제가 되는 이슈들은 아주 큰 수익까지 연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게 실제로 가능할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지금 보시면 알더블유에이, 즉 블랙록에 관련해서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단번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블랙록이 과연 누굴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블랙록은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입니다. 구조 달러, 한화로 일경이라는 운용자금을 움직이는 아주 거대한 운용사입니다. 자, 블랙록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식까지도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운용사예요. 그래서 뉴스만 봐도 돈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가장 큰 이슈는 미국의 대선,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판에서도 이 대선이 엄청난 이슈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는 한국인 주식보다 코인에 관심이 커진 상태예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미리 관심을 가진다면 돈이 된다는 소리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 즉 부자들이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빠르게 알고만 있어도 이렇게 급등이 될 만한 코인과 주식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주변에서 하는 이야기나 이렇게 무작위로 보내는 스팸 문자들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이실 겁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금전적이나 가입이나 이런 거 하기는 싫어요. 그냥 저는 말 그대로 종목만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드리겠습니다. 그냥 시청만 하시는 모든 분들 백 퍼센트 무료 약속드립니다. 요즘 유튜브가 많이 발전이 되었기에 유튜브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게 되죠. 그럼 급등이라고 검색을 하시더라도 급등주, 급등코인 이 두 가지가 제일 큰 이슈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쉽게 생각해서 이쪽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소리겠죠. 트럼프 되면 비트코인 뜬다. 미국 대선 제이 트럼프 트레이드 기대감. 미 대선 후보 첫 토론 코인러는 트럼프 편. 미국 대선 날짜 트럼프 관련주 지지율 오를 주식은 바이든 트럼프 미 대선 수혜주가 움직인다. 에스오일, 삼천리 등 트럼프주 상승. 미국 대선 티비 토론 영향. 자, 이렇게 코인판, 주식판, 미국 대선에 크게 영향을 받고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움직여서 큰 돈으로 만들어 봐야겠죠. 왜냐? 부자들은 이렇게 사회적 이슈가 나온다면 큰 돈, 즉 이걸로 인해서 어떤 주식이 오를지 어떤 코인이 오를지부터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생각처럼 이런 사회적 이슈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건데, 여기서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자금이 많지 않아서 어디 도움받기가 좀 그렇다, 이거 무료라고 해도 한 달 고작 무료고 그 다음 달부터는 돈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세 달이 됐건 돈은 일체 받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그걸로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가장 안전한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고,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칠구 사구팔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엄선된 가장 크게 올라갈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좀 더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보병이 쏠 수 있는 휴대용 레이저 소화기까지 적용한 상태고, 이천삼십 년까지 차량에 탑재할 수 있는 레이저 무기와 미사일까지 대응할 수 있는 블록쓰리까지 사업안을 내놓았습니다. 만약에 향후의 출력을 더 늘리고 사거리를 더 늘리면 극초음속 미사일과 전투기 위성까지 대응을 할 수 있고, 레이저 무기는 군뿐만 아니라 공항이나 철도 또는 원전, 그리고 항만 등 국가 중요 시설에 대한 테러 방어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수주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오랜 기간 수많은 연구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성과였고, 우리나라의 발전과 수호를 위해 힘쓰고 계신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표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대한민국 만세.